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처녀동무 잘 보입니까? 저는 잘 보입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아, 카메라를 뒤집어야 됩니까? 저는 너무 잘 보입니까? 아, 이 시간에 이렇게 불쑥 전화해서 정말 미안합니다. 아니, 제가 사실은 전화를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동무 얼굴 안 보면 오늘 밤 잠을 못 이룰 것 같아서 이렇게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동무 오늘 어떻게 하루를 보냈는지 또 얼굴도 또 보고 싶고 해서 이렇게 전화를 했습니다. 아니, 근데 큰일 났습니다. 아니, 날이 갈수록 어떻게 이렇게 고와집니까? 아니, 그렇게 방긋방긋 웃지 마시라요. 내 심장이 지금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. 아니, 동무같이 이렇게 예쁘고 단아하고 우한 여성을 우리 남조선 아새끼들은 왜 아직도 안 데려가고 뭐 했답니까? 애들이 눈깔이 아주 썩은 동태 눈깔입니다. 아, 제가 왜 북한을 탈출했냐고요? 사실은 뭐 지금까지는 먹고 살려고 왔다, 자유를 찾아서 왔다 이랬는데 사실 그 자유, 동무를 위한 자유였습니다. 동무를 만나려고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이거 후라이 아니니까 정말 믿어주시라요. 아, 여기가 제가 사는 방인데 노출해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궁금합니까? 궁금하면 다음에 와서 <laughs> 실물 한번 보시라요. 아이, 저 그렇게 엉큼한 놈 아닙니다. 아, 무슨 생각하십니까? 그냥 와서 차 한잔하고 제가 또 어떤 공간에서 생활하는지 동무도 한번 보고 저도 또 동무 공간 한번 가고 그러면서 남녀 사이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북에서도 다 그렇게 연애합니다. 아, 북에서 연애할 때 어땠냐고요? 아이, 그런 게 그렇게 궁금합니까? 사실은 북에서는 그 빈 공간을 많이 사용합니다. 부모님이 뭐 장사를 가거나 출장을 가면 그 공간을 아주 잘 사용하지요. 근데 오늘 얼굴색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일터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?
아, 식사를 못하고 일을 하면 어떡합니까? 밥을 먹고 일해야지요. 뭘 드셨다고요? 꼬부랑 국수요? 아니 그게 어떻게 밥입니까? 아니 꼬부랑 국수를 먹고 어떻게 일을 합니까? 쌀 드시라요, 쌀, 흰쌀. 여긴 흰쌀도 많더라만. 밥심으로 살아간다 이런 얘기 모릅니까? 밥 먹고 일하시라요. 지금 너무 기운 없어 보입니다. 기운 내시오! 아, 지금 부모님이 왔다고요? 아, 그러면 끊으셔야죠. 너무 그러면 내 꿈 꾸시라요. 안녕.